sm5 사장님 몇 년식인지 아세요? 2003년식. 키로수 아까 얼마나 그랬죠? 14만 4천 키로 뛴 차량이고요. 유튜브 보시다가 오늘 어저께 예약을 전화를 주시고 저희 피니시모터 사무실에 매장에 방문해 주셨습니다. 라파플러스-1 흡기관 6개하고 blow-by 가스 하나, blow-by 가스관에 하나 하고요. 플러스 에너지 접지, 그리고 여기에 무동력 터보 회오리 흡기 하나 들어가고요. 배기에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풀세트 장착을 했는데요. 잠시 후에 저희 기술대표가 나가서 도로주행 테스트 한 번 더 해보고요. 고객님하고 나가서 한번 테스트 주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sm5고요. 지금 라파플러스-1 7개, 그리고 플러스 접지 하나, 그리고 무동력 터보 흡기 하나, 배기 하나 꽂고 지금 도로주행 나왔고요. 이 차량은 고객님께서 이제 받으신 지 얼마 안 돼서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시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보시다가 연비나 모든 것들이 다 좋아진다라는 말씀을 듣고 또 아는 지인분도 얘기를 하시고 하셔서 저희 또 매장까지 부천에서 오셨는데요. 아직까지는 고객님은 잘 못 느끼신다고 하는데, 사장님께서 10일 동안 체크를 해 보시고요. 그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가면 알려드릴 테니까 그 7개 떼보시고, 그리고 플러스 접지 떼고, 그리고 한 반나절만 운전하시면 차가 원래 상태로 돌아와요. ECU가 다시 인식하니까. 그럼 이제 또 왠지 차가 안 나가고 막 이렇게 느껴져. 다시 달면 또 잘 나갑니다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체크 한번 하시고 전화를 주세요.
네.
오늘 많이 못 느끼신다고 하니까, 차 받으신 지 얼마 안 돼서 못 느끼신다고 하니까 그거는 꼭 체크해서 연락을 주십시오. 저희도 그걸 기다려야 됩니다. 달았는데 <laughs> 효과를 못 보신다 그러면 저희 반품을 해드려야 되는 거니까요.
네.
네네. 마음 먹고 여기서 살짝만 밟고 있는데도 다른 차들이 지금 자기 추월하는 게 별로 없잖아요. 일부러 치는 차 아닌 이상은 살짝 밟는데도 속도가 빨리 올라간다고요. 지금 보니까 1800, 1900에서 기아 변속이 되고 있거든요. 아우, 차는 무지 조용하고 좋은데요, 사장님? <laughs> 아, 정말 조용해요, 차가. 2003년식이면 지금 벌써 15년 된 거 아닙니까?
네.
관리가 잘 됐던 것 같아요.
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자, 여기서 엑셀 띄세요. 저 밑에 노란불이잖아요. 엑셀 떼었잖아요, 이렇게. 바로 완전히 떼고, 속도는 천천히 미세하게 줄잖아요. 지금 그냥 한 500m 이렇게 공짜로 가는 거란 얘기예요. 이게 탄력 주행이에요. 이제 브레이크 잡으시고.
네.
네. 이렇게 운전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운전하면 연비까지 좋아지는 겁니다. 아무튼 한번 더 타보시고요.
네.
느껴보시고, 그리고 또 연락 언제든지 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사장님 설치 감사합니다.
네.
네.